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어둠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길을 잃은 것 같고 앞이 보이지 않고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요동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혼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빛이 보이지 않아도, 느낌이 없어도, 눈물이 멈추지 않아도 하나님은 이미 그 골짜기 안에 계십니다. 우리의 손을 먼저 잡으시는 분, 그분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오늘도 당신을 붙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주님, 두려움의 어둠 속에서도 주의 손을 붙잡고 걷게 하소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아멘.